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한인의 밤 행사 사회를 맡게 된 이효섭 인사드리겠습니다. 격세에도 품격 있는 한인의 밤 행사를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우리 한인의 밤 행사에 참석하여 주신 우리 한인회 여러분, 또 우리 한인회 가족 여러분, 또 초청에 흔쾌히 응하여 주신 우리 기업인 여러분, 또 정치외교 종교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어, 한인사회가 슬로바키아에 진출한 지는 벌써 십구 년이 되었고요. 한인의 밤 행사를 개최한 지도 벌써 칠 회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행사를 잠시 중단했지만 올 초에 저희가 마스크를 던지면서 상반기 골프대회, 또 하반기 골프대회, 또 한인의 밤 행사까지 쭉 이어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우리 올해 한인회가 개최한 한인회가, 한인회가 개최한 모든 행사에 참석하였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 오, 절반 이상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행운의 오늘 경품 하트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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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네, 그리고 저기 호구조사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구조사. 나는 어, 슬로바키아의 조상이다. 내가 슬로바키아에 제일 먼저 왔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조은재 집사님, 몇 년도? 이천삼 년도. 팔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자를 갖고 계셨습니까?
비자는 이천, 이천오 년.
그러면 우리 조은전 집사님한테 쌀 포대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나는 지금 여권, 여권에 잉크도 안 말랐다. 여권에 잉크도 안 말랐다. 손. 네, 언제 오셨습니까? 올해 팔월. 구월 있습니까? 구월? 시월. 시월. 시월 며칠? 아들과 한 분씩 한 분씩. 십일월, 시월 십이일. 오, 나오십시오. 와. 자, 역시, 역시, 쌀 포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오늘 한인회 회장님께서 저에게 상품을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라 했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수십 장의, 수십 장의 행운권이 있습니다. 요건 누구한테 드리냐? 박수 쳐주시는 분들, 환호해 주시는 분들, 응원해 주시는 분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역시, 역시, 역시. 제가 생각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어, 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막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참고하시고, 오늘 행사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개회사가 있고요. 바로 식사가 있습니다. 배고프실 텐데 바로 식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화 공연 및 경품 추첨, 사회자 이벤트, 어, 순으로 저희가 오늘 행사를 마련해 봤습니다. 식사 시간 이외에는 가능하면, 가능하면 자리에 앉아주시고, 혹시 내가 불편해서 왜 나갈 일이 있어도 나가지 마세요. 예, 나가시면 큰 손해를 보니까 <laughs> 나가지 마시고 가능하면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할 말이 많지만 아까 오는데 저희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할 말만 하고 끊으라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 다음 마이크는 저희 이종호 회장님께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어, 인사 및 주요 행사 일정 결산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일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산 보고는 아닌데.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인회 맡고 있는, 네, 한인회 맡고 있는 이종우입니다. 코로나로 중단됐던 행사들이 이제 오늘 삼 년 만에 이렇게 한인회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잊지 않고 찾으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 지난달 시월 초에 한국 인천에서 열린 세계 한인 회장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알게 된 것이 올해가 한인 이주 역사 백이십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천구백이 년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 노무자로 백이 명이 인천항을 출발하면서 한인 이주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백 년이 지나 이곳 슬로바키아에 노무자가 아닌 세계적인 기업 삼성, 기아, 현대가 진출하면서 이곳에도 한인 이주가 시작되어 처음에는 주재원으로 지금 이십 년 흐른 사이에 교민들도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노무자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바뀐 한인 이주 역사, 저희 슬로바키아 한인 사회와 그 구성원들은 큰 자부심을 가지고 이에 걸맞는 위상과 모습을 갖춰야겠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 주재원분들과 교민들이 서로 잘 화합하는 모습이 필요하고 그 자리에 한인회가 작은 역할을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슬로바키아 한인회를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 역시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어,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송년잔치 하신다 생각하시고 모든 분들 즐겁고 신나는 시간 그리고 서로서로 화합할 수 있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주 슬로바키아 이병도 대사님의 축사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슬로바키아 대사 이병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 가지요. 근데 많은 우리 한인 사회 교민들을 제가 인사를 일일이 드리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는 많은 일이 우리 있었잖아요. 코로나가 다행히 우리 슬로바키아에서는 사실상 극복이 됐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는 또 아직까지 코로나가 진행되고는 있지만 한국도 뭐 거의 코로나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년 만에, 삼 년 만인가요? 다시 우리 이 자리가 개최됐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또 다 같이 얼굴 한 번씩 보고, 자주 얼굴 뵙기는 힘들겠죠? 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좋은 시간 가지시고 저 또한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저희 대사관에서, 어, 이쪽 슬로바키아 정부 사람들을 저희는 상대를 하는데 참 일하기가 편합니다. 그 편한 배경에는 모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분들이 슬로바키아 정부분들이 뭐 제가 이뻐서 저한테 친절하게 해주지는 않으실 거고요. 결국은 오늘날의 국가 간의 관계는 이런 실질적인 이해관계를 띄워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슬로바키아 경제에 기여하시고 있는 그 점에 슬로바키아 정부 사람들도 우리 한국 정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또 우호적으로 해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늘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간직하고 있고요. 또 각자가 기업하신 분은 기업, 그다음에 대사관은 대사관, 또 다른 각 분야에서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서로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길이라 생각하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성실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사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경제활동하시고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현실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많지는 않지만 또 아주 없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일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오셔서 이런 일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이 길어지면 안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어, 건배, 즉 잔을 부딪히는 것은 술잔이 서로 부딪혀내는 소리로 서로의 마음을 통하게 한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다음은 건배제의가 있습니다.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한인들의 발전을 기원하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배범식 전 한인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두 잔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잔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삼 년 만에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건배사는 짧을수록 좋죠. 우선 그 오늘 행사를 준비하느라 수고해 주신 한인 회장님과 관계자분들, 또 특별히 참석해 주신 대사님, 그리고 협찬해 주신 여러 기업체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 건배사는 간단하게 대한민국의 십팔 번 건배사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제가 슬로바키아 한인사회의 발전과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하면 모두 위하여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슬로바키아 한인사회의 발전과 여러분 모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이종호 한인회장님께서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김소연 선생님. 상장 봉사상. 위 사람은 브라티슬라바 한글 학교에서 지난 일 년간 사서로서 도서실 운영에 있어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그 직무를 충실히 수행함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슬로바키아 한인회장 이종호 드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슬로바키아 한인의 품격을 높여준 자랑스러운 상장 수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 김태연 학생 수상을 위하여 어, 배범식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위원장님이신 배범식 어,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십시오. 네. 상장 우수상 소속고가 슬로바키아 분회. 위 학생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중동부, 중동부 유럽협회의가 주최한 이천이십이 년 청소년 평화통일 골든벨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중동부 유럽협회의장 정종완 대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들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